감성 캠핑? 그런 느낌?
요즘 혹시 외로우세요?
아,
빛나를 거예요. 별처럼 반짝반짝.
저는 빛난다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게 잘 먹진 못해요.
저 맵찔이에요.
저도 맵찔입니다.
매운 거 못 먹어요.
예, 저 매콤한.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뭐죠? 아이고. 어쩔 트로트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정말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금과 반짝반짝 빛나는 은과 반짝반짝 빛나는 별과 함께하는 금은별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짝이는 샛별, 반짝반짝 금은별, 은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프로젝트는 금은별 씨의 몸보신 프로젝트입니다.
네.
예, 오늘 몸보신 프로젝트로는 어떤 게 있냐면 정말 아주 명물의 춘천 닭갈비 함께하는 건데 이게 놀라운 요소가 있습니다.
네. 뭐예요?
바로 무엇이냐면 춘천의 5대 명인이 전수한 레시피를 그대로 담아서, 그래서 이걸 먹으면 우와, 춘천을 가지 않아도 그 춘천의 향수와 공간과 그 느낌, 우리가 소소한 재미를 찾잖아요.
아, 우와.
소소한 즐거움을 찾잖아요. 그래서 그 소소함을 어떻게 먹는 것으로 좀 풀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또 우리 금은별 씨를 모셔봤습니다.
먹는 것으로. 오. 네. 배고픈데 너무 좋아요.
요리를 해드려야죠. 자, 제가 가스에서, 예, 아 그럼요.
직접 해주시나요?
제가 오늘은 요리사.
요. 오늘은 내가 요리사. 네. 그러면 맞아요.
닭갈비를 가면 야채랑 포함해서 1인분에 한 250g 정도 되잖아요.
다 포함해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오, 소리 봐.
대박이다.
1kg예요.
이야.
그런데 중요한 건 이 1kg의 양념, 참 매운 거 좋아하세요?
그렇게 잘 먹진 못해요.
저 맵찔이에요.
저도 맵찔입니다.
매운 거 못 먹어요.
저도요.
이거 보이세요? 한글 읽을 줄 알죠?
순한 맛.
순한 맛, 순한 맛 먹습니다.
예, 예.
푸짐하게 먹어야지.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돼요.
저희 엄마도 그랬어요, 항상.
예.
돈 다른 데 쓰면은 돈 딴 데 썼다고 혼나는데 먹는 데 썼어 이러면 엄마가 항상 그건 잘했어.
예.
맨날 이랬어요.
그럼요. 이게 완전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익는 동안 금은별 씨의 멋진 목소리로 여기에 고기에도 여기 한번 양념을 넣어봅시다.
네. 네. 다 넘어갈까요?
목소리 양념.
은별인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고기가 아직 익었는지 아닌지 저도 이제 보고 있는데 이게 넓적다리살이기 때문에 달라요. 어때요? 다 익었어요? 저 모르겠어요.
네, 익었어요.
저는 먹을 줄만 알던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워낙에 부드러워서 익었는지 아닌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모르겠는데 근데 네, 잘 들어가서.
<laughs> 예, 예. 그래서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예.
진짜 맛있다.
그죠? 어때요? 몸보신 진짜 올만하죠? 예.
맛있다.
아, 그죠? 와.
이거 우리 집에 가져가고 싶다.
쏘아드릴까?
응. 응. 우와.
주소 남겨놓으면 쏘아드릴게요.
아싸. 우와.
자, 이번엔 매운맛 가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러분 미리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땀을 흠뻑 젖을 예상, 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워밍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정말 그 폭포처럼 <laughs> 땀이 막 쏟아지는 광경을, 예, 아니 이게 매운맛 때문에.
불 때문에. 아, 매운맛 때문에?
예, 매운맛 때문에.
큰일 났다. 어떡해요?
근데도 도전. 자,
와우.
이제, 아, 이걸, 예.
싫은데 따뜻해요.
이제 야채를 좀 넣을까요?
예. 저 매콤한.
<laughs> 그죠? 맵죠, 맵죠? 매운 거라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소주 드시는 분들 매운맛 끝내준다니까.
잼쟁이.
예. 기침이 막 연실 난다니까.
그죠? 나죠?
이제 보세요. 와, 이제 이거 익는 동안 은별 씨가 노래 한 곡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왜냐면 기다리시면서 제가, 아, 뭐, 아, 뭐죠? 아이고. 예. 노래 한 곡 하시면서 고기 익힐게요. 예.
해야 해야 밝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Yeah. 참맛. 알스 알스.
예. 맛이 어때요? 아까랑 순한 맛과 매운맛의 차이.
얘가 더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전 먹고 울 뻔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진 않고, 땀이 너무 나서, 지금도 향기만 맡고 있는데도 땀이 나서, 저 정말 맵찔이라니까요.
그렇게까지 안 매운데?
근데, 그 왜 금은별이란 이름으로 결정을 하신 거예요?
응. 그때 이제 제가 원래 본명이 김은영이에요. 그래서 은영이란 이름이 너무 평범해서 좋긴 한데 문제는 너무 흔해가지고 잘 기억에 안 남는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김은영에 김을 금으로 바꿔보고 영을 제가 빛을 영을 써요.
음, 아, 어, 아, 음,
그러니까 별로 바꿔서 하면 금은별 어떠냐, 김은별보다 금은별이 낫지 않겠냐 이렇게 제안을 주셔서 처음에는 조금 촌스럽나?
음, 음,
뭐 이 생각했는데 이제 입에 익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유명해지면 모든 게 다 성립이 돼요.
맞아, 그건 그래요. 근데 다 빛나는 거 다 갖다 붙여놔가지고 안 빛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렇죠. 아, 그죠.
빛나야 될 것 같아요. 별처럼, 금처럼, 은처럼.
저는 빛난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머리가 막 탈모 현상이 있어서 <laughs> 빛나는 것에 대한 것을, 예, 그 빛나리를 때문에 사람은 원래 자기에 관련돼 있어서 반응하게 돼 있으니까.
아, 그래요? 요런 빛나리. 그죠, 그죠. 아, 네네.
자, 그러면 이걸 드셔보세요. 고기를.
저 방금 먹었습니다.
아, 고기 먹으세요.
몰래 먹어요.
원래 스스로 챙기는 거예요. 누가 안 챙겨줘. 스스로 챙겨요.
그럼요.
스스로 챙겨줘요.
밖으로는 밖으로 자기가.
예. 그리고 이제 캠핑 시즌이잖아요.
캠핑 시즌이니까 이 캠핑 시즌에 딱 그냥 바깥에 모여서 항상 먹는 자체가 너무 좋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이게 있잖아요. 캠핑이라는 하다 보니까 이 닭갈비를 먹는데 또 발라드 같은 거 탁 차분한 노래 들으면서 감성 캠핑?
응.
그런 느낌?
요즘 혹시 외로우세요?
아, 저는 외롭진 않아요.
<laughs>
외로울 겨를이 있어. 너무 세상이 힘들어서 혹시 되게 그 뭐랄까, 저를 위한 개인적 감성 포인트, 감성 어택, 우울한 노래, 정말 gloomy한 노래 있어요? 부를 수 있는 정말?
지금 생각나는 거 하나 있어요.
네, 뭐.
불러도 돼요?
아, 준비된 노래가 있으면 그래요?
아, 준비는 안 돼 있는데 그냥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무반주.
무반주로?
네, 그냥 해드려도 돼요?
그래요? 아, 그럼 술 당기면 어떡하지? <laughs> 네, 네. 아, 예, 예, 해주세요. 예, 예, 네, 해주세요.
차라리 해놨어요. 찬바람이 불면 그대 떠난 줄 아세요. 갑자기 여기 생각나.
아, 갑자기, <laughs> 저 막,
<laughs> 제가 느낄 때 외로운 게 느꼈죠.
지금, 내가 어깨가 더 쳐져야 될 것 같고, 이게 내 순간 이제, 아, 이게 뭐라죠? 오만 가지의 기분이 들었어요. 왜냐면, 아, 이걸 울어야 되나, <laughs> 이거를 웃어야 되나, 뭐 술을 한 잔 줘, 한 잔씩 이렇게 술을 따라줘야 되나, 아, 야, 술 시켜!
네, 아닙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술 좋아하세요?
아, 술을 좋아하진 않는데, 아, 기계적으로 마셔요.
아, 그냥 이렇게 깡으로 이렇게 드시는 건가?
아, 이게 누가 먹으면 먹어요. 근데 그만큼 빨리 전사를 해요. 아, 전사자 출신이에요.
아, 약하시구나.
술 먹고. <laughs> 예, 술이 전사자.
그것도 그거잖아요. 알, 아니요?
알레르기예요?
그걸 이렇게 줄임말로. 알콜 내기 해가지고.
아, 알코올릭 같은 건가?
네.
아, 알스예, 알스?
아, 맞아.
아, 알스.
말해도 되나 해가지고.
아, 알스.
아, 말해도 돼요? 아, 진짜로?
아, 예, 괜찮아요. 예.
네.
그렇구나.
네, 그런 거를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제가 짐이에요, 술 먹으면. 예. 혹시 그러면 술 버릇 있으세요, 술 버릇?
예전에는 술 먹으면 울었어요.
네. 아,
그리고 그 뒤에는 술 먹으면 이렇게 욱해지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화가 나요, 막 그렇게.
음. 억울했구나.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자요.
음.
술 아무리 먹어도, 그러니까 술 좀 먹고 취한다 싶으면 나 지금 졸려.
음.
이러면 친구들이 항상 다 이렇게 자자 자래.
음. 어. 아, 술이 진짜 세시구나.
자고 일어나서 아니요, 안 세요. 약해가지고.
잔다고 얘기를 하지. 그냥 자는 사람들은 그냥 자요.
예, 저는 진짜, 아, 저는 꼭 <laughs> 말하고 자요.
<laughs> 그냥, 그래요?
예, 말하고.
자, 그럼 우리 이제 정리하면서 이제 이거 뭐 더 드시면서 노래 또 불러주시면서 노크해 주세요 한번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 제 노래 노크 노크 똑똑똑.
네. 네,
예.
훅 하고 훅 하고 들어왔다가 휙 하고 휙 하고 가버린데도 떨리는 내 입술에 똑똑한 그대여 노크 좀 해주세요. 내 가슴 뛰고 있어요.
그 노래를 언제부터 딱, 아, 내가 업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노래를 시작을 해야겠다 했던 건 고등학교 때.
네. 아, 고등학교 때? 아, 그러면 전공을 하신 거예요?
네, 고등학교 때. 네, 고등학교 때는 실용음악을 전공했는데 이제 악기를 다룰 친구들은 악기를 해라, 아니면 보컬은 보컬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넉넉지 않으니까 악기를 하면 악기를 사야 했거든요, 돈 주고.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니까 노래하겠다, 목소리만 있으면 되지 않느냐, 마이크 하나면 되니까 해서 노래를 시작해서 대학교도 뮤지컬 나오고 또 뮤지컬 하면서 지금도 가수의 길을 계속 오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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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되게 끈기 있으신 거네요.
그죠? 계속 버티고 버티고 한 거.
음. 어때요? 버티면 될 것 같습니까?
네!
아.
저는 사람은 다 의리고 버텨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끈기.
그럼 버티지 못한 사람은 패배자입니까?
그건 아니지만 다 빨리, 빨리 이 지금 현실을 느끼고 저는 방향을 좀 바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하지만 그 꿈은 계속 마음에 뛰고 있지 않을까요?
네. 예. 근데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노크 해본 적 있으세요?
좋아하는 사람한테 저는 좀 표현을 확실하게 하는 편이라서 좀, 네, 표현해요.
네. 네. 아, 그래요?
좋으면 좋다.
먼저 대시하시는 스타일이에요?
대시라기보다 근데 이게 약간 원래 이게 시그널이 오잖아요.
음. 네.
얘가 나한테 조금 관심이 있구나. 이게 눈빛으로 교환이 되거나 했을 때 아니에요.
아, 금사빠는 아니시고요?
절대.
아, 예. 아, 다행이네요.
제가 되게 오래 걸려요.
예.
누구를 좋아하는데, 네.
아, 오래 걸려요? 아, 네.
마음 열리는 데까지 좀 오래 걸리고 정은 많은데, 인정은 많은데.
아, 네. 되게 대조적이네요. 정은 많은데.
네, 인정은 사람은 좋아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택하기까지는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laughs> 아, 네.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쉽지 않은데. 아니, 왜냐면 저는 금사빠가 더 좋다고 봐요.
그죠. 쉽진 않지. 왜요?
금방 사람들한테 오픈하니까 그 사람들 나한테 막 오픈할 확률이 더 높잖아요. 확률 게임으로 봤을 때.
근데 아픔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겠죠. 근데 팬들이 더 많이 생기려면. 근데 여기 보니까 댓글에 보니까 금은별 씨 수록곡 좀 알려달래요, 앨범에.
네.
어떤 수록곡이 있을까요?
이번, 제가 이제 홀로서기를 하고 놓고 해주세요로 시작을 했고요.
예.
담백하게.
네네.
그리고 이제 다음 곡은 그때는이라고 해서 싱글로 디지털이 나와요.
아, 싱글로. 네.
사랑이나 우정이나 여러 가지 관계에 있어서 항상 그때는을 회상하시면서 많이 후회도 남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거를 조금 가사에 많이 담고 노래 담았어요. 그래서 트롯 발라드로 아마 찾아뵙게 될 것 같습니다.
아, 트롯 발라드.
네. 해주세요.
그래서 1호 팬 블루님, 예, 끝까지 계시네요. 살짝 들어봤는데 기대도 될 것 같아요. 아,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제가 잘못 보면 금은별을 잘 모르는 사람이면 금은별 1호 하면 인공위성 1호 같아요. <laughs> 인공위성이, 아, 금은별 1호가 올라갔구나.
<laughs> 설마.
아, 쏘아졌구나.
아, 진짜로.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네네네. 그럼 하트를 좀 넣어야겠다.
예, 그러니까 가수 금은별을 꼭 써주시는 게 어떨까.
아이고, 귀여워.
예, 블루님. 그거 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왕 우리 금은별 가수가 더욱더 홍보가 돼야 되는데, 아, 뭔가 뭐죠? 아주 새마을 1호 같은 느낌이. <laughs> 그죠? 그만큼 높이 올라가라고.
귀여워, 귀여워.
아, 예. 아, 그러네요.
여기 올라가라고?
그러네요. 오, 하늘 위로 올라가라고. 예, 예.
올라가면 참 좋아요.
올라가네. 너무 칙칙칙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오.
대단한데요. <laughs> 예. 김은별 씨가 더욱더 높이, 아까 인공위성처럼 높이 올라가라는 그 마음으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엔딩곡 들으시면서 더욱더 행복한 저녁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없으면 못 살아. 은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